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JIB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송악지구 현대힐스테이트 아파트 건설 현장에서 대기업의 횡포가 만연하고 있다는 지적이 나와 논란을 빚고 있습니다. 민선 6기 충남도가 1일 제37대 안희정 지사 취임식과 함께 힘찬 첫 발걸음을 내딛었습니다. 새로운 변화 속 행복한 미래로 나갈 것이라고 밝힌 김홍장 시장이 1일 취임식을 갖고 민선 6기 운영 방향을 제시했습니다. 김홍장 당진시장이 간부 공무원 신고를 진행했습니다. 당진시의회가 7일 제20회 임시회를 개의하고 제1회 당진시의회 전반기를 이끌 새로운 의장단과 상임위원장을 선출합니다. 6.4 지방선거에 당선돼 1일 취임한 이완섭 서산시장이 첫 행보를 새벽시장에서 시작했습니다. 논산경찰서는 농기계를 전문적으로 절취해 판매한 3명을 절도 등으로 붙잡아 구속했다고 밝혔습니다. 잠시 후 스튜디오에서 뵙겠습니다.
거룩한 순교자의 땅 당진. 당진 천주교의 역사는 곧 한국 천주교의 역사입니다. 한국 최초의 카톨릭 사제인 김대건 신부가 태어난 곳 솔매성지. 조선 천주교회의 요람이었던 신리성지. 한국 천주교회의 발상지적 역할을 담당한 합덕성당. 우리가 아끼고 지켜나가야 할 소중한 문화유산입니다. 한국 천주교 역사를 오롯이 간직한 이곳 당진에서 마음의 쉼터를 찾으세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JIB 이화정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얼마 전 박근혜 정부에서 재벌 총수 대기업 행보를 제재하고 강화한다고 밝혔었죠. 하지만 송악지구 현대힐스테이트 아파트 건설 현장에서 대기업의 횡포가 만연하고 있다는 지적이 나와 논란을 빚고 있습니다. 화면에서 전해드립니다. 송악지구 현대힐스테이트 아파트 건설 현장에서 대기업의 횡포가 만연하고 있다는 지적이 나와 논란을 빚고 있습니다. 현대힐스테이트 아파트 2단지의 도시개발 사업은 MIM 건설이 발주해 아이윌이 공정하게 입찰을 받은 사업입니다. 하지만 현대건설의 압박으로 아이윌 공사건을 현대건설의 하도급 업체인 이래토건으로 넘겨주었다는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아이윌은 아파트 현장에 대한 토목 공사를 당진에 있는 전문 건설업에 50% 하도를 주기로 돼 있었는데 현대건설이 이래토건에게 넘겨준 것이 사실이라면 당진 지역 주민들의 생존권을 빼앗는 일입니다. 또한 공정하게 입찰한 공사를 대기업의 힘으로써 절차를 무시하고 자신들의 임의대로 이행한 것입니다. 이는 현대힐스테이트 아파트 허가 조건으로 현대건설이 당진 업체에게 50% 이상을 하도급하여야 한다는 약속도 이행하지 않겠다는 의미가 됩니다.
아파트에 제일 앞에 거는 약 46.8m에서 아파트가 지상으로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부분, 이 단지까지는
당진시 담당 부서는 이 사실에 대해 아예 모르고 있었으며 취재진의 질의에 현대건설은 전면 부인했습니다. 중소규모의 시행사는 건설사의 부당한 대우를 받고 있지만 이를 막기 어려운 것이 한국 건설업계의 현실이며 대기업의 횡포에 대응할 자금력 등이 부족해 부도가 날 수밖에 없다는 것은 공공연한 사실입니다. 박근혜 정부에서 재벌 총수 대기업 행보를 제재하고 강화한다고 밝힌 만큼 대기업인 현대건설이 정부에서 추진 중인 정책을 어기면서까지 부도덕한 행위를 하고 있어 향후 처리 결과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JIB 이화정입니다. 민선 6기 충남도가 안희정 지사 취임식과 함께 힘찬 첫 발걸음을 내딛었습니다. 삼농혁신 과제를 거듭 강조하면서 새 역사를 선도하는 충남을 만들어가겠다고 포부를 밝혔습니다. 민선 6기 충남도가 1일 제37대 안희정 지사 취임식과 함께 힘찬 첫 발걸음을 내딛었습니다. 도청 문예회관에서 도민과 각 기관단체장 등 1,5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열린 이날 취임식은 도민의 말씀 영상 상영과 안 지사 취임 선서 및 취임사 등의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안 지사는 취임사를 통해 지난 선거에서 도민 여러분은 민선 5기에 뿌린 씨앗을 민선 6기에 꽃을 피우고 열매 맺으라는 준엄한 명령을 내리셨다며 참여와 협조를 구하는 정직한 지방정부, 모두가 각자의 영역에서 스스로의 책임을 다해나가는 효율적인 충남도정을 만들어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삼농혁신을 지속적으로 추진하겠다는 의지도 밝혔습니다. JIB 이화정입니다. 새로운 변화 속 행복한 미래로 나아갈 것이라고 밝힌 김홍장 시장이 1일 취임식을 갖고 민선 6기 운영 방향을 제시했습니다. 앞으로의 당진시를 어떻게 이끌어갈지 행보가 기대됩니다. 신지 기자가 보도합니다.
김홍장 당진시장이 1일 문예의 전당에서 기관과 단체장, 시민 등 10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취임식을 갖고 민선 6기 직무활동을 시작했습니다. 현충탑 참배로 시작된 이날 취임식은 식전 행사와 국민의례, 취임사 등의 순으로 진행됐고, 김홍장 당진시장은 취임사를 통해 경제 살리기와 잘 사는 농어촌 만들기를 위해 삼농혁신과 친환경 농업 및 도농상생교류, 농축수산물 가격 안정기금 마련과 수출 농산물 육성을 제시했습니다.
이어 최근 화두가 되고 있는 안전과 재난 관련 분야에 대해서는 체계적인 재난안전관리 시스템을 구축하기로 했고, 시민생활체육시설 확충을 통해 시민복지를 구현하고 당진을 생태도시로 만들어 나갈 것을 시사했습니다. 한편 김홍장 당진시장은 취임식을 마친 후 시청으로 이동해 간부 공무원 신고와 환담을 나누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JIB 신지입니다.
김홍장 당진시장은 문예의 전당에서 취임식을 갖고 당진시청으로 이동해 간부 공무원 신고를 진행했습니다. 신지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김홍장 당진시장이 당진 문예의 전당에서 기관과 단체장, 시민 등 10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취임식을 마친 후 당진시청으로 이동해 간부 공무원들과 공무원 신고와 환담을 나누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날 김홍장 당진시장은 간부 공무원들과 환담을 나누는 자리에서 시정 전반을 관통하는 원칙을 세우고 분야별로 경제 살리기와 잘 사는 농어촌, 안전하고 행복한 교육문화, 함께하는 복지와 생태도시 조성, 진정한 주민자치를 실현할 것을 전했습니다. 마지막으로 김 시장은 다툼이 있고 대립이 있더라도 더 고민하고 소통하고 대화하면 해결 못할 일이 없다고 강조하며 서로 간의 틀림이 아닌 다름을 인정하고 서로 양보하고 배려하면서 행복한 당진의 미래를 함께 만들어 나가자고 당부했습니다. JIB 신지입니다.
당진시의회가 7일 제20회 임시회를 개의하고 제2대 당진시의회 전반기를 이끌 새로운 의장단과 상임위원장을 선출합니다. 자세한 내용 신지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당진시의회가 지난 6월 30일을 끝으로 제1대 의회를 마무리하고 이달부터 제2대 의회를 시작합니다. 이를 위해 당진시의회는 제2대 의회 개원 준비를 완료하고 7일 제2대 당진시의회 임시회를 개의해 제2대 당진시의회 전반기를 이끌어갈 새로운 의장단과 상임위원장을 선출합니다. 회기 첫날인 7일 제1차 본회의에서는 무기명 투표로 의장과 부의장, 상임위원장을 선출하고 나라사랑 공원을 참배할 예정입니다. 개원식은 8일 시장과 국회의원 등 주요 인사 및 시민들이 참석한 가운데 본회의장에서 개원식을 갖고 4년간 의정활동을 시작합니다. 개원식은 시민의 기대에 부응하고 제2대 당진시의 출발을 다짐하는 자리로 검소하고 내실 있는 행사로 추진되며 개회식과 의원 선서 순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한편 제2대 당진시의회는 여성의원이 3명으로 여성의원들의 목소리도 상당히 커질 것으로 예상되며 연령은 40대 3명, 50대 7명, 60대 2명 이상으로 분포돼 있습니다.
이완섭 서산시장이 첫 행보를 새벽시장에서 시작했습니다. 이 시장의 동부시장 방문은 서민경제 활성화에 대한 의지와 초심을 되새기기 위한 것으로 풀이됩니다. 6.4 지방선거에 당선돼 1일 취임한 이완섭 서산시장이 첫 행보를 새벽시장에서 시작했습니다. 이 시장은 이날 민선 6기 서산시장 취임에 앞서 새벽 시간에 동문동 동부시장을 방문해 상인들을 만나는 일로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그는 상인들과 시민 한 사람 한 사람의 손을 잡고 고마운 마음을 전하며 서산시 발전과 시민들을 위해 열심히 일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이 시장의 동부시장 방문은 서민경제 활성화에 대한 의지와 초심을 되새기기 위한 것으로 풀이됩니다. 논산경찰서는 농기계를 전문적으로 절취해 판매한 3명을 절도 등으로 붙잡아 구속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들은 농기계를 특별히 보관하지 않는 점을 이용해 논산과 부여 일대의 비닐하우스에서 심야 시간을 이용해 범행을 저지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논산경찰서는 지난 26일 농기계를 전문적으로 절취해 판매한 3명을 절도 등으로 붙잡아 구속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들은 농기계를 특별히 보관하지 않는 점을 이용해 논산과 부여 일대의 비닐하우스에서 심야 시간을 이용해 범행을 저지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범행은 아주 치밀하고 계획적이었습니다. 전과 5범의 기록이 있는 피의자들은 1톤 봉고트럭 리프트 차량을 구입한 후 이 차량을 이용해 13번에 걸쳐 약 3천만 원 상당의 농기계를 절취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논산경찰서는 이들의 여죄가 더 있을 것으로 판단하고 수사 중에 있습니다. 경찰은 앞으로도 국민 삶의 터전을 짓밟는 침입 강절도범에 대해 끝까지 추적 검거해 국민 불안감 해소에 적극 노력해 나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하루하루 더위의 심통이 더 심해지고 있습니다. 오늘 어제보다 기온이 더 올라 30도 안팎의 무더위가 기승을 부리겠는데요. 자외선 지수와 습도 모두 높기 때문에 한낮에 야외 활동은 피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오늘 같은 날씨에는 실내에서 물을 자주 마시고 마음의 여유를 갖는 게 좋겠습니다. 오늘의 지역별 날씨입니다. 오늘 당진 지역은 20도에서 29도 사이의 기온을 보이겠습니다. 아산 예산 지역도 20도에서 낮 기온 29도가 예상되고 청양 지역은 19도에서 낮 기온 30도의 무더운 날씨가 예상됩니다. 공주 금산 지역은 19도에서 28도의 기온을 보이겠습니다. 내일부터는 장마전선으로 비가 내릴 것으로 보이는데요. 다시 소강 상태에 들겠습니다. 무더운 날씨로 불쾌지수 높아질 수 있으니 불쾌지수 관리하셔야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안녕하세요. 당진의 일자리 찾기를 도와드리는 당일도의 일자리 도우미 아나운서 오다솜입니다. 당진에는 현재 수많은 기업과 일자리가 있습니다. 하지만 당신의 일자리만 없다고요? 당일도가 여러분을 도와드립니다. 6월 넷째 주 당진의 구인 현황 안내해드립니다. 주식회사 태강 TNC에서 경리사무원과 품질관리사무원, 오토캐드원을 모집합니다. 근무 시간은 주 6일째로 오전 8시 30분부터 오후 5시 30분까지로 급여는 월 150만 원에서 180만 원 선입니다. 한림공업에서는 영업부와 생산직 사원을 모집합니다. 근무 시간은 주 5일째 2교대 근무로 급여는 초봉 2,200만 원을 선보이고 면접 후 재조정이 가능합니다. 사회복지법인 당진선한 이웃에서는 간호사와 사무원, 위생원, 요양보호사를 모집합니다. 근무 시간은 주 5일째, 2교대로 급여는 월 120만 원 이상이며 직종에 따라 면접 후 재조정이 가능합니다. 서울 경금속에서는 제품 포장 생산 직원을 모집합니다. 근무 시간은 오전 8시 30분에서 오후 8시 30분까지 주 5일째입니다. 급여는 연봉 2,200만 원 이상으로 면접 후 재조정이 가능합니다. 주식회사 B&M은 자재관리, 품질관리, 생산관리 직원을 모집합니다. 근무 시간은 오전 8시 30분에서 오후 5시 30분까지로 주 5일째 근무입니다. 급여는 연봉 2천만 원 이상입니다. 마지막으로 선우에서 비닐하우스 커튼 제조원을 모집합니다. 근무 시간은 오전 8시 30분부터 오후 5시 30분까지 주 5일째입니다. 급여는 연봉 2,600만 원 이상으로 면접 후 재조정이 가능합니다. 당진 시민 모두가 일자리 걱정 없는 그날까지 당일도가 함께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아나운서 오다솜이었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우리말 길잡이 아나운서 이화정입니다. 항상 여러분 곁에서 한국어 맞춤법의 잘못된 관습을 알리고 바로잡는 시간. 그럼 우리말 길잡이 첫 번째 시간 시작해보겠습니다.
여러분 강아지 좋아하시나요? 요즘엔 짝이 되는 동물이라는 뜻으로 애완견보단 반려견이라고 쓰기도 하는데요. 이 예쁜 강아지들이 보여주는 재주 가운데 공을 주워오는 것이 있습니다. 그런데 혹시 주워와라고 잘못 얘기하고 있진 않으신가요? 주워오는 것이 아니라 주워오는 거죠. 쓰레기를 줍다, 지갑을 주워 경찰서에 맡겼다처럼 표준어는 주서가 아니라 주워입니다. 잊지 마세요. 주워오는 것이 아니라 주워오는 것이 올바른 표현입니다. 주워와라는 말이 맞으려면 시옷 받침을 써서 줍다가 되어야 하는데요. 이 말은 우리가 쓰고 있는 줍다의 사투리, 줍다의 옛말, 줍다의 북한말이지 표준어는 아닙니다. 우리말 길잡이 두 번째 시간입니다. 시장과 관련된 말 중에 도깨비 시장이라는 말이 있죠. 도깨비 시장에 가면 없는 게 없다. 이곳은 도깨비 시장처럼 시끄럽다 같이 말입니다. 그런데 도깨비 시장은 어디서 나온 표현인 걸까요? 도깨비 시장은 도떼기 시장과 같은 뜻으로 중고품 고물 따위의 물건을 사고 파는 질서가 없고 시끌벅적한 시장을 말합니다. 도거리는 따로따로 나누지 않고 한데 합쳐서 몰아치는 일, 떼다는 장사를 하려고 한꺼번에 많은 물건을 사다는 뜻인데요. 도거리의 도에 떼다가 도떼기가 된 것입니다. 도깨비 시장과 도떼기 시장 둘 다 표준어입니다. 도깨비처럼 시끄러워서 도깨비 시장인 줄 알았더니 원래 도떼기에서 나온 말이었네요. 한 주간 잘 지내시고 다음 주 이 시간 우리말 길잡이 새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말 길잡이 아나운서 이화정이었습니다.